정답이 없는 혼돈의 시대를 돌파하기 위한 한비자의 내공 수업. 안녕하세요. 북슬라이드입니다. 리더는 하루에 100번 싸운다를 슬라이드 하겠습니다. 조우성 지었고요. 서울대학교 법학대학원과 동대학원을 졸업한 법률사무소 머스트노 대표 변호사이자 23년차 기업 컨설팅 전문 변호사입니다. 기업 컨설팅 전문 변호사가 23년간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비자와 함께 읽어낸 책입니다. 한비자는 중국 전국시대의 말기에 한비와 그 일파의 논저로 법가사상을 집대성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3장 총 31강 부록으로 한비자를 의한 변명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일부를 알아보겠습니다. 리더는 애로운 존재라는 말 속에 담긴 진실. 한비자는 모략과 권모술수에 관한 비법을 담은 책이 아니라 매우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리더십에 관한 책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한비자의 가르침을 뒤집어 본다면 리더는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본성이라는 점을 알아야 하고, 따라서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직원들에 대해 분노하거나 좌절하는 대신 과연 어떻게 해야 서로의 이해관계를 원만하게 충족시킬 수 있는가에 하는 방법론에 집중해야 합니다. 즉 공공의 선이라는 명분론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누가 당신을 미혹하는가? 한비자는 신하의 말과 일의 성과가 일치하는지 정확하게 검토하지 않은 채 앞서 칭찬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만약 신하의 말만 믿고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채 넘어가는 일이 반복된다면 신하가 군주를 속이는 데서 더 나아가 군주를 제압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직원들이 어떤 말을 하든 사실에 근거하는지 아닌지 구분해내는 역량을 길러야 합니다. 처벌을 할지 여부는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글을 읽고 생각난 게 우매한 군주 앞에 아첨하는 신하만 남게 되고 그것이 동서고금을 통해서 역사에서 늘 있었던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대 의견이 없다는 것은 위험신호다. 한비자는 내저설 상칠순편에서 군주가 신하를 다스리는 7가지 방법을 설명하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참관이라 하여 여러 신하의 말을 두루 참관하고 관찰한다는 것입니다. 즉 군주야말로 다양한 의견을 가감없이 들을 수 있어야 하고, 만일 같은 의견만 나올 경우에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파악한 후에 적극적으로 다른 의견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 한비자의 조언입니다. 임직원들이 모두 비슷비슷한 의견을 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반대 의견, 비판적인 의견도 눈치 보지 않고 이해할 수 있는 분위기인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인가? 대다수의 의견과는 다른 의견이 나왔을 때 그 의견이 옳든 그르든 주의 깊게 검토했는가?
이 글을 읽고 생각난 게 이병철 회장이 물려준 말이 바로 경청이었다는 사실이 떠올랐습니다. 리더는 풀을 저절로 눕게 하는 바람이어야 한다. 공자의 말을 빌리자면 리더는 바람이 되어야 합니다. 공자는 군자의 덕은 바람이요, 소인의 덕은 풀이다. 풀 위로 바람이 불면 풀은 반드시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눕게 마련이다 라고 했습니다. 리더는 풀 한 포기씩 일일이 잡고 그 방향을 바꾸려 애쓸 것이 아니라 큰 바람을 일으켜 전체 풀의 방향을 바꿔야만 합니다. 따라서 리더는 자신의 무책임한 행동이나 말이 조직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인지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어느 정도 계획된 언행은 또 다른 선의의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CEO나 통치자가 계장이나 또는 면장 같은 되게 실무적인 것만 챙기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충성, 조건 없는 충성은 없다. 설령 누군가 그동안 함께 일한 시간과 쌓아온 관계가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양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했더라도 배신을 운운하며 분개하거나 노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비자는 군신관계는 부모 자식의 관계가 아니므로 혈연 사이에 느끼는 정, 즉 육친의 정이 있을 리 없다는 냉정한 조언을 합니다. 현명한 리더라면 의리와 정에 호소하여 부하 직원의 충성을 이끌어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이는 가능하지도 않을 뿐더러 자신을 더욱 초라하게 만들 뿐입니다. 또한 개인의 이익을 위해 회사를 떠나는 부하 직원을 두고 속 끓이지 말라는 거죠. 도리어 직원들의 반응과 선택이 리더인 자신의 부족함 내지 미숙함 때문은 아닌지 냉정하게 따져볼 때 리더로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는 처음에 언급한 과연 어떻게 해야 서로의 이해관계를 원만하게 충족시킬 수 있는가 하는 방법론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과 같은 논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일로 조직원이 떠난다 해서 이런 일로 분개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 그렇게 분개하면 리더로서의 자격이 없다는 거죠. 한비자와 이 책을 통해 저는 이병철 회장의 경청이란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